공양미를 올려놓고 기도를 하고 절을 합니다. 근데 그 뜻을 정확하게 아시고 하시는 분이 그렇게 크게 많지를 않습니다. 남이 하니까 초 올리고, 남이 올리니까 살 올리고, 남이 올리니까 물 올리고 하는데 그것도 뜻이 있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은 전생에 내가 불을 가지고 예를 들어서 뭐 재물이 좀 많다고 해서 힘든 사람들한테 고행을 입히시면 그 고행의 빚을 갚아야 내가 편해진다. 즉 돈 복음다 돈 복음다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 이제 가는데, 이제 옛날에 엄마들은 이제 절에 같은데 공양미 올리면요, 그 참 먹기 힘들고 배고픈 시절에 본인 당신이 먹어야 될 밥을 할 때 한 수저씩 살을 떠나가 모아놨다가 촬음 금음날까지 모아놨다 촬음날 되면 그걸 참 자기 피 긋고 살 같은 걸 올려서 자식들과 남편, 자식들 가정을 위해서 재물을 올려놓고 우리 자식들 어디 가서 재물 걱정 안 하고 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고 합니다. 근데 그거는 그 살과 살을 올리면서 그렇게 했는데 이제 살과 금전의 차이가 있습니다. 금전 복음다, 그 자꾸 금전에 휘말린다 이런 분들 또 오면은 1,000원이든 10,000원이든 뭐 심지어 어떤 절에는 가면은 33,000원, 77,000원, 55,000원 금액을 정해놔 놓고 올리고 기도를 뭐 3일 해봐라, 뭐 21일 해봐라, 100일 해봐라 한 데도 있습니다. 그거는 사실 좀 모순이 있습니다. 있지만 단돈 1,000원이라도 단돈 100원이라도 금전을 힘드신 분들은 그 진짜 올려놓고 그걸 해보시면은, 그리고 또 초는 부처님만의 신령님 전 앞을 밝히기 때문에 내 앞날을 좀 밝혀달라는 뜻으로 촛불을 올리는 겁니다. 그리고 향은 자기 몸을 태워서 향을 해서 남을 즐겁게 하는데 인연법이 없고 인덕이 없는 사람들은 향을 올린다고 합니다. 근데 요번 내가 초하룻날 빌다 보니 누가 향을 세 개나 꼽아놓은 것 같은데 <laughs> 덕분에 목이 좀 아팠습니다만, 근데 사실은 그렇게는 할 필요는 없습니다만 하나씩이라도 향을 올리는 의미는 그 뜻이라는 걸 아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금전 재물 복이 없는 분들, 이런 분들은 살이나 금전을, 그래서 이제 예전에는 뭐 금전이 힘드니까 자기가 먹는 살을 아껴서 그래 했습니다만, 그래서 올려놓고 제일 하는 뜻은 거기에 있고, 초는 부처님 앞을 어두운 곳을 밝혀주니 내 앞날을 밝혀달라는 뜻이고, 향은 인연법이나 모든 구설수나 이런 걸 좀 막아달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물을 올리는 거는 이제 수명, 건강, 장수입니다. 예? 그 뜻을 아시고 내가 오늘 이제 그 해야 되겠다. 우리 애 앞날을 밝히고 시험을 쳐야 되는데, 그럼 촛불 공양 올리시는 게 사실은 맞습니다.